갑작스럽게 목돈이 필요하거나 경제적 부담이 생기게 되면 보험을 해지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정작 내가 얼마나 돌려받을 수 있는지 모르고 해지하는 경우들 많지 않나요? 이러한 경우 보험 해지 환급금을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온라인으로 확인하는 법은 보험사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에서 계약 조회 또는 보험계약 현황 메뉴를 통해 확인이 가능하고, 이런 방법이 어려운 경우 보험회사 콜센터나 지점을 직접 방문해서 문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지 절차를 밟으면 내가 낸 보험료 모두 받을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보험료에는 운영 비용이 들어가 있어 이러한 부분들을 제외하고 환급이 이루어지는데요. 그 와중에도 특히 보험 상품 유형에 따라서 크게 달라집니다. 보험 상품 유형은 전액 환급형, 일부 환급형, 무환급형 등으로 나뉘고, 이로 인한 보험료 차이도 있기 때문에 보험계약 체결 시 이 부분에 대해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비슷한 상황 관련하여 도움을 받고 싶으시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더 있으시다면 픽앤플랜 전문가에게 회원가입 없이 비대면으로 상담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